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격대가 정말 좋아진 대형 세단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거기다가 추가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고 내외관이 정말 이쁜 색감을 품고 있는 차량이죠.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형 세단 올뉴 G80 3.5 터보 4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3.5 터보 엔진을 장착을 하려면 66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있어야 하죠. 거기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감으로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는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시트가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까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옵션에서도 추가 옵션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컴포트 1, 2 패키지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전 또한 모두 갖춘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년 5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87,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 일반 소모품 포함해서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자, 근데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자, 무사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수리 또한 잘 되어 있어서 단차 또한 거의 없는 모습들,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올뉴 G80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222-1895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LED 방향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스포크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다크 그레이 색상의 이 올뉴 G80 차량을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들과 아주 이쁜 이 디자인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더 남아있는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올뉴 G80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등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한 상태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침수 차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의 시 100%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 외관과 정말 잘 어울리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새들 브라운 색상 아주 이쁜 색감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이 차량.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puddle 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관리 상태가 좋고요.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만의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시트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나파 가죽 또한 까짐이나 해짐 없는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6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아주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87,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 킬로 먼저 도래된 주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또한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자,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지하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ambient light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포함이 되어 있죠. Popular 패키지가 포함이 되면은 이렇게 전자 계기판 쓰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틱한 계기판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방향성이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으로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 또한 위쪽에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한층 더 위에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4.5인치 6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터치 패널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터치 패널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자, 폰 프로젝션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USB를, 자, 정품 USB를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빌트인 캠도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상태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자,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터치 패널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까지 여기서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에어컨 시스템 체크하고 있는데 자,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터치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터치 패널 아래쪽으로 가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정말 내외관이 이쁜 이 전면부 상태 마무리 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사용감이 거의 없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그 다음에 화장대 거울이나 이런 부분들도 여기 뒷좌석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세단에서 빠지면 섭섭한 옵션들이죠. 자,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 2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자, 리어 커튼 버튼 이런 부분들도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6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 조절 버튼은 이 앞쪽에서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등받이 각도들도 자, 이렇게 장거리 주행 시 편리하게 유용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버튼을 눌렀을 때 walk-in 스위치나 이런 부분들도 자, 편리하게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올뉴 G80 차량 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가격대가 정말 좋아졌고 그 다음에 추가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올뉴 G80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3.5 터보 엔진에 장착을 하려면 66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있어야 하죠. 거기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popular 패키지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19인치 휠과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까지 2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반자율 주행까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시트가 정말 이쁩니다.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착장감 또한 뛰어나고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옵션들 또한 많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컴포트 패키지 1, 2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빌트인 캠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안전 또한 모두 두루 갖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년 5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87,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일반 소모품 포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보증을 받아보셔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그 다음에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수리까지 잘 되어 있어서 단차 또한 거의 없는 외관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7,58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4,080만 원, 4,080만 원에 이 올뉴 G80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기운 필터, 그리고 전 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